알겠어, 쏩시다.
이보시오, 의사 양반. 아래쪽에 감각이 전혀 없으니.
좋까 가세요.
그건 무슨 소리요?
아, 네 병원에서 가라니까 가세요.
응? 아니 이보시오, 이보시오.
자, 이리로 와.
안 돼, 안 돼.
아, 네 병원에 다시 오지 마세요.
이거 큰일 났구만. 아휴, 다른 병원으로 옮겨야지.
방법을 써봐.
네가 처방전은 내놔야 될 거 아니오.
이게 무슨 소리야?
조금이라도 숨이 더 붙어 있을 수 있는 주사를 놔봐. 마약 같은 거라도 좋으니 놔보란 말이야.
뭐라고?
야! 야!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
이 병신 병원으로 옮겨야지.
아니 보세요. 다시 내 병원에 오지 말라겠는데.
안 하겠어. 제발 용서하시오.
잘 알아두세요. 좋까.
뭐요?
하. 자, 이리로 와.
안 돼.
내 병원에 다시 오면 병실을 만들어 주마.
갈비뼈가 세 대나 부러졌어요. 대체 얼마나 심하게 맞았길래? 그 아무래도 쇠몽둥이 같은 걸로 두들겨 맞은 모양인데.
그렇소. 의사 양반 입혔어. 의사 양반 말이요.
정말이요? 제정신들이 아니구만.
멀쩡하던데요.
아니 지금 그런 얘기할 때가 아닙니다.
멀쩡하다고
뭐요? 응? 응? 아! 이 새끼 의사가 안 빼야.
약을 좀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니 이보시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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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사 양반.
온몸에 성한 곳이 없구만.
아휴, 그야말로 저놈들의 소문이구만. 아이고.
근데 사무실 환자 안 보이던데 어떻게 된 거예요?
퇴원했는데요.
그 몸으로 병원을 나갔다는 거예요?
몇 번이고 만류해봤지만 막무가내여서.
내가 왜 여기를?
내 병원에 다시 와. 내 영 가금 되었습니까?
아이고, 이보시오, 의사 양반, 나 좀 지켜주시오.
아, 선생은 뭡니까?
당신은 지금 큰 실수를 저질렀군.
좋까.
응? 응?
하필이면 자, 이리로 와.
아니 이게 무슨?
아주 단단해. 책임질 필요도 없어.
아.
제정신들이 아니구만.